수진 씨도? 감정 때문에 힘들어요. 네. 높아서 힘든 게 아니고? 난 죽을 것 같던데? 높아서 힘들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
나랑 같이 갈 거면 끝까지 가는 거야. 얼른 시작하자고!
블리자드 월드가 실제로 놀이동산 나오면 어떨까?
피냄새가 느껴지.
재밌겠다. 어, 어, 맞다.
인기가 있을까?
근데 뭐 테마파크 식으로 하면은 뭐 인기는 있지 않을까? 놀이공원이잖아.
그래도 블리자드인데 이름값이 있잖아.
맞아.
좀 되진 않을까?
<laughs> 뭔가 없을 것 같은 느낌.
어트랙션 잘 만들면은 굳이 블리자드로 안 팔려도
아, 까비.
음.
장사 잘 될 것 같은데?
또 자리 아니야?
뭐야.
야, 수면에 방어 다 받았다, 야.
어디 갔어? 뚝배기 안 돼.
에코, 에코 오른쪽?
어우,
받았다?
죽겠는데 저거?
뒤에 자리 혼자 떨어졌다, 야.
에코필!
아이고,
아씨, 아프네.
너무 왜 우리가 휘둘리냐?
그러게요.
에코 때문인가?
앞에서 머리가 다 깨졌네. 이거 자꾸 눈앞에 있는 거 따라가지 마. 그냥 너 할 거만 해.
나한테 얘기하는 건가?
딜러 둘 다.
어우, 아파요. 어, 진짜 필인데!
아, 존나 아깝다. 왜 자,
힐러 둘 잡았는데.
얘
와, 저게 안 죽어?
내가 상대 공이 많아서 져야 돼.
위험을 예견한다면 피한 거나 다름없어.
이러면 자탄도 들어오겠네.
아, 애쉬 진짜 못 쏘는데. 애쉬 필.
어,
아, 자꾸 한 대씩 사네.
야,
나노겐지 가실?
가야
나중에 가.
어,
돼, 가야 돼.
2층 자리야, 2층 자리야.
어, 꺼봐.
에코 필인데. 아, 진짜 존나 씨발.
<laughs> 어, 일단 거점 먹으면 이기겠는데?
아이씨,
어.
어, 레전드.
나이스.
뭐?
내 얼굴도 맛있어.
씨발.
아, 이거는 대가리가 깨져가지고.
마무리가 이렇게 안 되냐, 애쉬로. 존나 하기 힘드네.
위도일 때 여기 상대 견자로 하나도 없어.
뭐야, 왜?
좋은 생각이야.
다리 앞에 2층 다리 꽤 많이 밀어놨거든. 그래, 저지랄하면 죽어야 돼. 화물 밀고 있지. <laughs> 니가 뭐라 했지?
아이씨, 새끼.
동안 니 옆으로 뭐 나온다?
도망가야지.
어, 다 일단 나 뺀 거 봐. 2층엔 자탄 던질 수도 있어.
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.
왼쪽에
자리야, 여기 혼자. 자리야, 피해!
나이스.
Good.
손.
<laughs> 저 자리야는 뭐
그게 최선이었을까요?
자탄으로 장담구나?
<laughs>
이제 장타이면 장탄.
Oh my god.
상대씨는 첫 보면 보라색 한 번도 못 쳐도 자꾸 머리 붙여. 헷갈려. 어, 아파라.
나이스.
뭐야, 얘.
헤드코치긴 하네.
그러니까 뭐 콤보는 전혀 안 쓰고 진짜 준평만 하는데 자꾸 다 헤드라서. 너무 심 확실히 봐야겠다 이거.
1벤인데?
나노갱 갈 거면은 쿨하고. 나 근데 나 살려줘야 돼.
아이고.
아, 다음 판 가자. 어, 궁 많이 뺐네요. 에코, 여우길, 다리아.
되게 뺐다, 세 개.
나노 안 썼지?
안 썼어. 아, 힐 밴 던졌는데 왼쪽 들어갔네.
나 주방 있다.
나도 있어.
다 잡을 돼.
안 돼?
꺼 보든가. 꺼봐, 꺼봐, 꺼봐.
우리 가야 될 듯?
죽어 그냥. 밥 잡아야 돼, 밥 잡아야 돼. 하고 아, 나 여기까지 나와봐. 여기까지. 나 아이고 까비.
아이고.
화물셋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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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물셋.
장어. 장어 못 받았네. 트레드서 나왔다.
어, 못 비벼.
나이스.
종훈이 마데시 어떤? 상대시?
아저씨? 잘 못하긴 하는데 약간 에코가 한 대씩 치고 가는 게
<laughs> 계열받아?
좀 열받긴 해. 애쉬가 아직 손 안 익어서 힘들다.
계속 해야 돼.
근데 우리 트리코 안 죽었네. 용케.
뭐?
아니, 제 앞에서 같이 막 개까불었는데 1디스밖에 안 했길래.
근데
안녕.
생각보다 존나 확실하게 한 둘, 셋 잡았을 때 아니면 앞에 안 와. 네.
잘하나 보다.
걸리적거리지 마.
그래서 이길 턴도 졌잖아.
세야 사스케.
앞에 안 붙어도 하고.
이번이 진짜 마지막이야.
좋았어요.
반갑습니다. 5, 4, 3, 2, 1. 공격이 시작됩니다.
선민이는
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딱 주방 주면은
애쉬? 아, 그 소전?
소전이네? 어머 고마워요, 어머 고마워요, 주유소다 주유소. 어머 고마워요, 어머 고마워요. 메르시 애쉬.
아, 못 잡았다.
이거 왼쪽에 다리 올라오거든?
올라왔어.
내려가? 내려가? 내려가?
오씨.
어이구 나
아, 못 잡겠다. 너무 무섭다, 애들이.
아, 나이스 주방. 막 내려갔네.
됐어,
더 나왔어.
나이스.
야, 이 개새끼야. 솔저 76, 위도우 76.
<laughs> 종훈아 포지션 잘 따라왔다잉?
작전을 시작하지. 아이, 칭찬하지 마.
까치 못하네 위도우 씨발년 저거 케이드 꼬라지 봐라 저거.
<laughs>
<laughs>
이거야. 빡빡이.
아, 칭찬하지 말라길래.
주유소 제오픈.
잘가 겐지야.
엥?
나이스. 야, 글로 자리야, 글로 자리야, 글로 오른쪽 자리야 간다. 자리야 봐. 뒤에 자리야 봐. 앞에 다 잡았어, 다 잡았어. 끝났다 얘네 게임 박살났다.
위도우는 왜 안 하냐? 애쉬나 하면서.
위도 못하나봐. 이 맵은 위도 맵인데 위도 못하면 져야지 뭐.
야, 나 갈 뻔.
와, 새끼 튕겨내기.
<laughs>
튕겨내기, 쉣.
야, 진짜 내 오른쪽 눈 0.3mm 옆으로 빨간 줄 지나갔거든?
그래, 내가 해볼게. 지금! 야, 안 보인다.
아무도 내게서 숨지.
뭐야?
오, 뭐야.
오,
살릴 건데? 살려봐, 살려봐, 살려봐. 안 되겠지. 에이, 나 모르겠다.
예? 예?
또 양악하네.
양악이라니, 제 명의의 계정입니다. <laughs> 제 명, 뭐 보고 뭐?
4명이요?
하나 필.
내가 메르시 뚝배기 까줄게.
아, 위도 나눠주고 싶.
어딨어, 메르시? 메르시 어딨어? 씨, 안 보여. 없어. 내 앞에 없어졌어.
내가 못 살리게 했어. 발키리 궁 있다. 이제 빼야지. 상대 궁 다 있다.
오른쪽 겐지.
이도 나도 좀 겜 터지겠다.
당연하지.
유도 나눠주면은 다리야 머리 한 방.
갈까? 어.
아, 왜 남대 씨발.
자리 필인데.
야, 메르시필!
괜찮을게, 괜찮을게. 어떤데, 어떤데, 어떤데.
나이스 나이스.
<laughs>
세대야! 나이스. 나이스. 뚝배기? 오 까비.
아, 실수야, 무슨.
신난다.
나이스. 아니, 게임이 이렇게 좀만 떨어지면 갑자기 막 너무 쉬워지고, 좀만 어려우면 갑자기 막 너무 어려워지고.
어려운 게임이 있었어?
그건 아니었지만.